취득가 똑같이 십오억, 양도가 삼십억이에요. 근데 얘는 거주를 하나도 안 하고 보유만 했어. 그럼 세금이 이억 구천 나와요. 근데 이 사람은 다행히 이 년 거주했어. 일억 칠천 나와요. 이 사람 오 년 거주했어. 일억 이천팔백 나와. 십 년 거주했어. 그럼 오천이백으로 떨어져 버려요. 얼마 차이 나요? 거의 한 이억 오천 차이 나죠. 그럼 이런 사람 없겠냐고요. 어, 나는 취득 당시 비조정이야. 거주 안 해도 돼. 맞지. 거주 안 해도 비과세는 되지. 그런데 표 이 장특공이 안 된다니까. 그러면 나는 오천이백만 내면 되겠지라고 생각했는데 이억 구천이라니까요. 주택수 기준으로 과세 개편을 해가지고 일 주택 고가주택으로 또 하잖아요. 분명히 이런 뭔가 선의의 피해자가 또 나올 겁니다. 제가 장담하는데. 근데 더 큰 문제는 뭐냐면 본인들이 거기에 해당하는지를 몰라요. 그래서 꼭 이거 여러분들이 잘 체크하셔야 돼요. 세금은 세법이기 때문에 예측 가능성이 있어야 돼요. 법적 안정성이 있어야 되고. 그런데 이게 물론 이제 너무 집값이 과도하게 오르거나 또 너무 떨어지면 이거를 좀 이렇게 조절하는 수단으로 활용되긴 하지만 이게 정말 그런 수단으로만 남용이 되면 누더기가 됩니다.